이제 잠시 후 한화 이글스와 두산 베어스 두 팀 간의 13차전 경기가 이곳 대전 한화생명 볼파크에서 펼쳐질 예정입니다. 두산 베어스의 타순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한화의 선발 투수는 류현진 선수입니다. 1회 초 두산 베어스의 공격입니다. 두산의 공격은 선두타자 정수빈 선수입니다. 시즌 2할 7푼 7리 12개의 홈런 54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초구 돌려봅니다. 헛스윙. 2구 맞겠습니다. 낮은 공에 빼돌아갔습니다. 스트라이크 2.
일단 카운트를 유리하게 잡았습니다.
좌측으로 높게 떴습니다. 좌익수 박용택이 잡겠다는 신호. 박용택이 잡았습니다. 2번 타자 오명진 선수입니다. 시즌 2할 7푼 1리 15개의 홈런 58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초구 보겠습니다. 스트라이크 들어옵니다.
놓쳤죠, 지금은요. 무조건 반응을 보였어야 되는데요.
스트라이크 하나 더 들어왔습니다. 스트라이크 2.
제구가 오늘 완벽하죠. 본인이 원하는 코스로 완벽하게 제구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높은 공에 헛스윙 삼진아웃.
장타를 뽑아낼 수 있는 타자는 아니었기 때문에 배터리가 과감한 선택을 했는데 그 선택이 통했습니다.
타석에 케이브 선수입니다. 초구 보겠습니다. 왼쪽 떴는데요. 좌익수 박용택이 이동합니다. 박용택이 잡았습니다. 1회 말로 갑니다. 한화 이글스의 타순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두산의 선발 투수는 콜 어빈 선수입니다. 1회 말 한화 이글스의 공격입니다. 한화의 공격은 선두타자 김하성 선수입니다. 시즌 4할 3푼 5리 24개의 홈런 8경기 연속 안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센터 쪽으로 높게 떴습니다. 중견수 정수빈이 내려왔습니다. 정수빈이 잡았습니다. 타석의 2번 타자 황영묵 선수입니다. 시즌 4할 6푼 9리 5개의 홈런 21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3루 땅볼 3루 잡았고요.
투아웃.
지금은 볼에 배트가 나갔어요.
타석의 3번 타자 박용택 선수입니다. 시즌 4할 3푼 26개의 홈런 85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유격수 잡았고요. 3아웃 됐습니다. 2회 초로 가겠습니다. 2회 초 두산 베어스의 공격입니다. 두산의 공격은 선두타자 양의지 선수입니다. 시즌 3할 1푼 1리 15개의 홈런 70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초구는 스트라이크. 2구 맞겠습니다. 2구 헛스윙 스트라이크 2. 3구 기다립니다. 3구를 때립니다. 3루수 방향으로 빠져나갑니다. 안타합니다.
투수가 지금 나쁜 공을 던진 게 아닌데 컨택이 너무나도 완벽했습니다.
타석의 5번 타자 김재환 선수입니다. 8개의 홈런 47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하나 더 들어왔습니다. 스트라이크 2. 스윙 삼진.
자, 오늘 높게 형성되는 빠른 볼이 효과를 제대로 보고 있습니다.
타석의 6번 타자 박준순 선수입니다. 11개의 홈런. 뒷금을 맞습니다. 원아웃 1루. 3구째. 자, 바깥쪽에 변화구 들어갑니다. 원볼 투 스트라이크. 4구째. 4구 때립니다. 우익수 갑니다. 우익수 처리하면서 투아웃. 타석의 7번 타자 강승호 선수입니다. 시즌 2할 6푼 6리 10개의 홈런. 초구 보겠습니다. 초구는 스트라이크입니다. 2구는 헛스윙 스트라이크 2. 3구째 들어옵니다. 삼진!
지금은 제구가 완벽했습니다. 보더라인에 완벽하게 걸쳤죠.
잔루 1루. 양팀 점수 없습니다. 2회 말 한화 이글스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4번 타자 이대호 선수입니다. 시즌 4할 1푼 4리 17개의 홈런. 2루수 방향으로 빠져나갑니다. 안타입니다. 첫 타석에서 안타 때리고 나갑니다. 타석에는 노시환 선수입니다. 시즌 4할 4푼 29개의 홈런 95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번엔 오른쪽 갑니다. 큰 타구 우익수 쫓아갑니다만 포기 넘어갑니다. 투런 홈런 노시환 시즌 30호 홈런. 6번 타자 채은성 선수입니다. 시즌 4할 1푼 4리 47개의 홈런 18경기 연속 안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2루수 잡았고요. 아웃 원아웃. 7번 타자 김동헌 선수입니다. 시즌 4할 2푼 6개의 홈런 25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른쪽! 자, 어디까지? 담장까지! 담장 넘어갑니다. 솔로포 시즌 7호 홈런.
맞는 순간 넘어갔어요.
타석의 8번 타자 이택근 선수입니다. 시즌 4할 4푼 4리 26개의 홈런 8경기 연속 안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포수가 처리합니다. 9번 타자 페라자 선수입니다. 시즌 4할 1푼 2리 10개의 홈런 9경기 연속 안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2루수 땅볼입니다. 2루수 잡았고요. 3아웃. 스코어는 3대0 한화가 앞서고 있습니다. 3회 초 두산 베어스의 공격입니다. 두산의 공격은 선두타자 등번호 13번 선수입니다. 시즌 2할 5푼 6리 7개의 홈런 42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2구 맞겠습니다. 2구는 파울. 마운드에는 류현진 선수입니다. 3구를 잡아당겼습니다. 좌익수 이동합니다. 박용택이 잡았습니다. 원아웃. 타석의 9번 타자 조수행 선수입니다. 2개의 홈런 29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초구 갑니다. 초구는 몸쪽. 2구 맞겠습니다. 바깥쪽 밀어쳤습니다. 3루수 옆을 빠져나갑니다. 원아웃 이후에 타자가 출루합니다. 타순 한 바퀴 돌았습니다. 타석의 1번 타자 정수빈 선수입니다. 오늘 첫 타석에서는 좌익수 뜬공이었습니다. 센터 쪽 갑니다. 센터 쪽에 안타!
떨어지는 변화구를 제대로 받아쳤습니다. 지금은요.
안타가 되면서 주자는 2루와 1루가 됐습니다. 득점권 상황에서 타석의 2번 타자 오명진 선수입니다. 초구는 헛스윙. 몸쪽 코스 스트라이크 존 들어옵니다. 스트라이크 2 3구째 떴어요. 좌익수 쫓아갑니다. 파울. 원아웃 주자는 1루와 2루입니다. 4구 스윙 삼진아웃.
참 좋은 커브가 들어갔죠.
3번 타자 케이브 선수입니다. 오늘 첫 타석에서는 좌익수 뜬공이었습니다. 초구는 헛스윙입니다. 146km의 패스트볼로 초구 스트라이크를 잡았습니다. 빠졌습니다. 1-1. 3구째 1-1에서 3구를 때립니다. 포수가 처리하면서 3아웃 됐습니다. 잔루는 2루 1루. 스코어는 3대0 한화가 앞서고 있습니다. 3회 말 한화 이글스의 공격입니다. 이제 타순이 한 바퀴 돌았고 선두 타자는 1번 타자 김하성 선수입니다. 유격수가 몸을 날렸습니다. 1루로 송구. 1루에서 세이프. 내야 안타입니다. 다음 타자는 황영묵 선수입니다. 노아웃 주자는 1루입니다.
왼쪽 큰 타구 좌익수 쫓아갑니다만 포기 넘어갑니다. 투런 홈런 황영무 시즌 6호 홈런.
아, 지금 변화구였는데 완벽한 타이밍에 맞았고 거의 라인 드라이브로 넘어갔습니다.
타석에 박용택 선수입니다. 내야 뜬공 유격수가 뒤로 물러납니다. 유격수가 뒤로 물러나면서 잡아냈습니다. 4번 타자 이대호 선수입니다. 센터 쪽 큰 타구 중견수 쫓아갑니다만 포기 담장 넘어갑니다. 한화 이글스의 4번 타자 솔로포 이대호 시즌 18호 홈런. 타석의 5번 타자 노시환 선수입니다. 직전 타석에서 2점짜리 홈런을 쏘아 올렸습니다. 밀어친 타구 파울입니다. 2구 맞겠습니다. 센터 쪽 떴는데요. 센터 쪽에 안타! 1루에서 멈춥니다. 타석의 6번 타자 채은성 선수입니다. 원아웃의 주자는 1루. 초구 갑니다. 좌중간 약간 치우친 타구인데요. 좌익수가 잡겠다는 신호. 조수행이 잡았습니다. 투아웃 됐습니다.
지금은 최소 실점으로 어떻게든 위기를 벗어나야 하는데 일단 아웃카운트 두 개를 만들어냈습니다.
7번 타자 김동헌 선수입니다. 직전 타석에서 솔로 홈런을 쏘아 올렸습니다. 우익수 처리하면서 3아웃 잔루 1루. 스코어는 6대0 한화가 앞서고 있습니다. 4회 초 두산 베어스의 공격입니다. 아직까지 점수 올리지 못하고 있는 두산 베어스입니다. 두산의 공격은 선두타자 양의지 선수입니다. 박용택이 잡았습니다. 원아웃 됐습니다. 5번 타자 김재환 선수입니다. 오늘 첫 타석에서는 삼진으로 물러났습니다. 초구 3루 쪽 파울입니다. 원아웃 주자는 없습니다. 2구는 변화구 스트라이크 2 3구 맞겠습니다. 뒷금을 맞습니다. 파울. 이번 공은 어떤 공일까요? 들어옵니다. 삼진! 탈삼진 오늘 5개째입니다.
좌타자에게도 몸쪽에 하이 패스트볼을 던질 수 있다면 더 효과를 볼 수 있거든요.
6번 타자 박준순 선수입니다. 오늘 첫 타석에서는 우익수 뜬공이었습니다. 2구 맞겠습니다. 오른쪽 떴는데요. 우익수 이동합니다. 우익수 처리합니다. 스코어는 6대0 한화가 앞서고 있습니다. 4회 말 한화 이글스의 공격입니다. 이번 이닝 선두 타자입니다. 이택근 선수입니다. 2루 쪽 2루수 1루로 타자 주자 처리합니다. 타석의 9번 타자 페라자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2루 쪽 땅볼이었습니다.
3루 쪽 파울. 2구 맞겠습니다. 좌측으로 쏘아올린 타구 좌익수 잡았습니다. 타석의 1번 타자 김하성 선수입니다. 오늘 2타수 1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초구 초구 돌려봅니다. 헛스윙.
지금 굉장히 좋은 슬라이더가 들어왔습니다.
스윙 스트라이크 2. 3구 기다립니다. 3구 타격 우측에 안타합니다. 2번 타자 황영묵 선수입니다. 직전 타석에서 2점짜리 홈런을 쏘아 올렸습니다. 초구 갑니다. 3루수 땅볼입니다. 3루수가 잡아서 3아웃 됐습니다. 스코어는 6대0 한화가 앞서고 있습니다. 5회 초 두산 베어스의 공격입니다. 아직까지 점수 올리지 못하고 있는 두산 베어스입니다. 두산의 공격은 선두타자 강승호 선수입니다.
교체하네요.
한화의 두 번째 투수 오승환 선수입니다. 3루수 땅볼, 3루수 잡았습니다. 1루에서 아웃, 원아웃. 8번 타자 등번호 13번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좌익수 뜬공이었습니다. 스트라이크 정확하게 찔러 넣습니다. 2구 맞겠습니다. 헛스윙 타이밍 맞추지 못합니다. 148km 빠른 공. 스트라이크 2. 3구 기다립니다. 변화구 스윙 삼진! 탈삼진으로 아웃카운트 잡아냅니다. 9번 타자 조수행 선수입니다. 초구 보겠습니다. 뒷금을 맞습니다. 파울. 투아웃. 주자는 없습니다. 2구 맞겠습니다. 스트라이크 들어오면서 스트라이크 2. 3구 맞겠습니다. 바깥쪽 공에 스윙 삼진 아웃. 자, 이렇게 삼진 2개 솎아서 3자 범퇴로 막아냈습니다.
아, 오늘 투수 집중력이 대단합니다. 어느 공 하나 그냥 던지는 공이 없어요.
5회 말 한화 이글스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3번 타자 박용택 선수입니다. 첫 타석에서 땅볼, 두 번째 타석에서 뜬공으로 물러났었습니다. 1루에서 아웃됩니다. 타석의 4번 타자 이대호 선수입니다. 주자 없는 상황.
맞았네요. 다리 쪽에 맞았습니다. 몸에 맞는 공. 타석의 5번 타자 노시환 선수입니다. 오늘 2타수 2안타입니다. 초구입니다. 오른쪽 갑니다. 우익수 앞에 안타. 1루 주자 3루까지. 3루에서 세이프. 자, 원아웃의 1, 3루 득점 기회를 맞이했습니다. 득점권 상황에서 타석의 6번 타자 채은성 선수입니다. 첫 타석에서 땅볼, 두 번째 타석에서 뜬공으로 물러났었습니다. 2루수가 잡아서 한화 이글스가 한 점을 더 추가합니다. 점수는 7대0. 자, 득점 찬스에서 점수를 더 뽑을 수 있을까요? 타석의 7번 타자 김동헌 선수입니다. 1루수 옆을 빠져나갑니다. 2루 주자 홈으로! 2루 주자 여유있게 홈까지! 타석의 8번 타자 이택근 선수입니다. 첫 타석에서 뜬공, 두 번째 타석에서 땅볼로 물러났었습니다. 초구입니다. 밀어냈습니다. 우측에 안타입니다. 연속 안타가 나오는 한화 이글스.
지금은 실투가 됐고 그것을 타자가 놓치지 않고 잘 받아 때려냈습니다.
추가 득점 찬스의 한화 이글스. 타석의 9번 타자 페라자 선수입니다. 센터 쪽으로 빠져나가는 적시타입니다. 홈으로 옵니다. 1루 주자 3루에 멈춥니다. 1타점 적시타. 점수는 9대0. 한화 이글스가 4타자 연속 안타를 만들 수 있을지. 1번 타자 김하성 선수입니다. 오늘 3타수 2안타입니다. 투아웃. 주자는 1, 3루입니다. 2루수 땅볼입니다. 2루수 1루 송구 3아웃 됐습니다.
타구의 강도를 봐서는 중전 안타가 되지 않겠나 싶었는데 참 빠른 처리가 이루어졌습니다.
6회 초 두산 베어스의 공격입니다. 아직까지 점수 올리지 못하고 있는 두산 베어스입니다. 두산의 공격은 선두타자 정수빈 선수입니다. 오늘 2타수 1안타입니다. 2구 헛스윙 스트라이크 2. 3구 기다립니다. 바깥쪽 빠집니다. 원볼 투 스트라이크.
지금 공은 투심이었는데 약간 빠졌습니다.
1and2의 카운트. 4구 파울.
우타자의 몸쪽, 좌타자의 바깥쪽 투심에는 타자들이 반응을 보이고 있어요.
몸쪽에 들어옵니다. 삼진.
확실히 오늘 패스트볼의 비율이 높습니다.
타석에는 오명진 선수입니다. 초구 스윙.
볼이 굉장히 묵직하게 들어간다는 느낌이에요.
2구 타격. 좌측에 안타입니다.
1, 2번의 좌타자를 배치했는데 결국 한 명이 출루를 합니다.
타석의 3번 타자 케이브 선수입니다. 오늘 첫 번째, 두 번째 타석 모두 뜬공으로 물러났습니다.
왼쪽 밀었습니다. 3루수가 잡아서 2루 포스아웃 1루까지 1루에서 아웃입니다. 더블 플레이를 끌어내면서 이닝을 종료합니다. 6회 말 한화 이글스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입니다. 황영묵 선수입니다. 3루수 쪽으로 가는데요. 1루 송구. 타자 주자 처리합니다. 원아웃. 다음 타자는 박용택 선수입니다. 주자 없는 상황.
대타를 기용하는 것 같은데요.
타석에는 대타 소크라테스 선수입니다. 시즌 4할 4푼 3리 뒷금을 맞습니다. 2구 맞겠습니다. 센터 쪽으로 갑니다. 중견수가 잡겠다는 신호. 정수빈이 잡았습니다. 4번 타자 이대호 선수입니다. 직전 타석에서 몸에 맞는 공을 얻어냈었습니다.
대타를 기용하는 것 같은데요.
타석에는 대타 이용규 선수입니다. 시즌 3할 9푼 스트라이크 들어옵니다.
아, 지금은 한복판의 공이었는데 놓쳤어요.
유격수가 쫓아가 봅니다만 센터 쪽으로 빠집니다.
오늘 한화 벤치에서 내리는 판단은 계속 들어맞고 있습니다.
첫 타석에서 안타 때리고 나갑니다. 타석에 노시환 선수입니다. 오늘 3타수 3안타. 낮은 공 때렸는데요. 유격수가 잡았습니다. 3아웃 됐습니다.
위기를 또 넘깁니다.
7회 초 두산 베어스의 공격입니다. 아직까지 점수 올리지 못하고 있는 두산 베어스입니다. 두산의 공격은 선두타자 양의지 선수입니다. 오늘 2타수 1안타.
교체하네요.
마운드는 이제 소사 선수입니다. 바깥쪽 공을 때렸습니다. 초구는 파울입니다. 2구 맞겠습니다. 바깥쪽 낮은 코스 스트라이크 2. 3구 맞겠습니다. 뒷금을 맞습니다. 파울. 4구 맞겠습니다. 4구 스윙 삼진 아웃. 첫 탈삼진을 잡아내면서 첫 아웃 카운트를 올려놨습니다. 5번 타자 김재환 선수입니다. 초구입니다. 초구는 몸쪽 147km의 패스트볼로 초구 스트라이크를 잡았습니다.
지금 패스트볼이 굉장히 좋죠.
왼쪽 떴는데요. 좌익수 이동합니다. 좌익수 잡았습니다.
지금은 낙구 지점을 찾기 굉장히 어려운 타구였습니다.
6번 타자 박준순 선수입니다. 오늘 첫 번째, 두 번째 타석 모두 뜬공으로 물러났습니다. 초구 유격수 땅볼. 유격수 잡았고요. 3아웃. 스코어는 9대0 한화가 앞서고 있습니다. 7회 말 한화 이글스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6번 타자 채은성 선수입니다. 오늘 3타수 무안타 파울 지역으로 들어갑니다. 2구 맞겠습니다.
우측으로 높게 떴습니다. 우익수가 잡아내면서 원아웃 됐습니다. 7번 타자 김동헌 선수입니다. 오늘 3타수 2안타.
대타를 기용하는 것 같은데요.
대타 강민호 선수입니다. 시즌 4할 1푼 9리 1루수 잡았고요. 베이스 직접 찍으면서 투아웃 됐습니다. 8번 타자 이태근 선수입니다. 오늘 3타수 1안타입니다.
대타를 기용하는 것 같은데요.
대타 푸이그 선수입니다. 시즌 4할 4푼 6리 16개의 홈런. 초구는 파울. 2구 맞겠습니다. 변화구도 대처를 해냅니다.
오늘 타격 타이밍을 보니까 썩 좋은 컨디션은 아닙니다.
우중간 쪽 타구입니다. 우중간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패스트볼이 한가운데로 높게 들어갔어요. 타자들이 때려내기 가장 좋아하는 코스입니다.
9번 타자 페라자 선수입니다. 오늘 3타수 1안타 초구입니다. 왼쪽 갑니다. 강습 타구를 잘 처리하면서 3아웃.
히팅 포인트는 괜찮았어요.
8회 초 두산 베어스의 공격입니다. 아직까지 점수 올리지 못하고 있는 두산 베어스입니다. 두산의 공격은 선두타자 강승호 선수입니다. 첫 타석에서 삼진, 두 번째 타석에서 땅볼로 물러났었습니다. 뒷금을 맞습니다. 1-1의 카운트. 1-1에서 3구를 때립니다. 우측에 파울. 마운드에는 소사 선수입니다. 볼카운트는 1-2. 변화구 들어옵니다. 삼진 아웃.
타자들이 투수를 조금 더 괴롭혀줘야 하는데 오히려 투구수를 지금 줄여주고 있어요.
타석의 8번 타자 등번호 13번 선수입니다. 첫 타석에서 뜬 공, 두 번째 타석에서 삼진으로 물러났었습니다. 높게 뜬 타구 우익수 잡아냈습니다. 투아웃. 9번 타자 조수행 선수입니다. 오늘 2타수 1안타. 초구 변화구 타격 1루수 잡았습니다. 1루 3아웃.
오늘 네 번째 3자 범퇴를 만들어냅니다.
8회 말 한화 이글스의 공격입니다. 한화의 공격은 선두타자 김하성 선수입니다. 오늘 4타수 2안타. 센터 쪽으로 쏘아 올렸습니다. 중견수 쫓아갑니다. 정수빈이 잡았습니다. 타석의 2번 타자 황영묵 선수입니다. 오늘 4타수 1안타. 초구 갑니다. 툭 갖다 맞춥니다. 1루수가 잡았습니다. 1루에서 아웃, 투아웃. 타석의 3번 타자 소크라테스 선수입니다. 오늘 첫 타석에서는 중견수 뜬공이었습니다. 센터 쪽 타구입니다. 센터 쪽에 안타입니다. 타석의 4번 타자 이용규 선수입니다.
대타를 기용하는 것 같은데요.
타석에는 대타 정근우 선수입니다. 초구 갑니다. 주자 뜁니다. 도루 성공.
지금은 스타트를 완전히 뺏었네요.
득점권 상황에서 2루수 쪽으로 가는데요. 2루수! 3아웃! 스코어는 9대 0 한화가 앞서고 있습니다. 9회 초 두산 베어스의 공격입니다. 아직까지 점수 올리지 못하고 있는 두산 베어스입니다. 두산의 공격은 선두타자 정수빈 선수입니다.
교체하네요.
한화의 네 번째 투수 이상훈 선수입니다. 투수 정면, 투수 잡았고요. 1루에서 아웃됩니다. 원아웃 됐습니다. 2번 타자 오명진 선수입니다. 원아웃, 주자는 없습니다. 초구 약간 밀렸습니다. 파울. 주자 없는 상황. 2구 맞겠습니다. 떴습니다. 좌익수 쫓아갑니다. 계속해서 파울입니다. 스트라이크 2. 3구 기다립니다. 높은 공에 헛스윙 삼진아웃.
아, 지금 던진 공은 코스도 좋고 높낮이도 완벽했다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3번 타자 케이브 선수입니다. 직전 타석에서 병살타를 기록한 바 있습니다. 변화구 타격, 유격수 3아웃 됐습니다. 경기 종료. 오늘 경기 한화 이글스가 승리했다는 소식과 함께 중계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